국세청은 이천이십사 년 귀속 연말정산 환급금을 법정 기한인 사월 십일보다 앞당겨 이달 십팔 일까지 지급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불확실한 경제 전망 속에서도 기업과 근로자를 지원하고 경제의 역동성을 확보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환급금 조기 지급을 위한 절차. 기업의 역할. 기업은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와 환급 신청을 선택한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를 신고 기한인 삼월 십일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환급 신청서에 기재한 계좌로 삼월 십팔 일까지 환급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자의 역할. 근로자는 연말정산 관련 서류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기업에 제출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이 제때 신고를 완료할 수 있도록 협조해야 합니다. 환급금 지급 일정. 기업이 삼월 십일까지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면 국세청은 삼월 십팔 일까지 환급금을 지급합니다. 그러나 신고 내용에 추가 검토가 필요하거나 신고 기한을 지나서 제출한 경우 환급 적정 여부를 검토한 후 삼월 삼십일 일까지 환급금을 지급합니다. 환급금 지급 방식. 환급금은 기업이 제출한 환급 신청서에 기재된 계좌로 직접 입금됩니다. 따라서 기업은 환급 신청 시 정확한 계좌 정보를 제공해야 하며 근로자는 기업의 최신 계좌 정보를 제공하여 환급금 지급에 차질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환급금 지급 지연 시 대처 방법. 만약 삼월 십팔 일까지 환급금을 받지 못한 경우 다음과 같은 사항을 확인해야 합니다. 기업의 신고 여부 확인. 기업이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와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기한 내에 제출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신고 내용의 추가 검토 여부. 국세청에서 신고 내용을 추가로 검토 중인 경우 환급금 지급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국세청의 안내를 기다려야 합니다. 계좌정보 확인. 제출한 계좌정보에 오류가 있는 경우 환급금 지급이 지연될 수 있으므로 정확한 계좌 정보를 제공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환급금 조회 방법. 환급금 지급 상태를 확인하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국세청 홈택스 이용. 홈택스에 로그인한 후 조회 발급 메뉴에서 연말정산 환급금 조회를 선택하여 환급금 지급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택스 모바일 앱 이용. 국세청 손택스 앱을 설치하고 로그인한 후 연말정산 환급금 조회 메뉴를 통해 환급금 지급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환급금 지급 지연 시 추가 조치. 환급금 지급이 지연되는 경우 다음과 같은 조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세무 담당자에게 문의. 기업의 세무 담당자에게 문의하여 신고 상태와 환급금 지급 일정에 대해 확인합니다. 국세청 상담센터 문의. 국세청 상담센터 백이십육에 문의하여 환급금 지급 지연 사유와 예상 지급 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급금 지급 지연을 방지하기 위한 사전 조치. 환급금을 신속하게 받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사전 조치가 필요합니다. 정확한 서류 제출. 근로자는 연말정산에 필요한 모든 서류를 정확하게 준비하여 기업에 제출해야 합니다.
기한 내 제출 기업은 원천징수 이행 상황신고서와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신고 기한인 삼월 십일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계좌정보 확인. 환급금이 입금될 계좌 정보를 정확하게 제공하여 지급 지연을 방지해야 합니다. 국세청의 이번 조기 환급금 지급 조치는 경제의 역동성을 확보하고 기업과 근로자를 지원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기업과 근로자는 정확하고 신속한 서류 제출을 통해 환급금을 제때 받을 수 있도록 협조해야 합니다. 만약 환급금 지급이 지연되는 경우 앞서 언급한 방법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